시작. 어, 통과, 통과, 통과. 잠깐 준비, 시작. 통과, 통과, 통과. 좋았어, 통과, 통과. 자, 아버지도 아버님도.
나도.
탈락, 탈락, 탈락. 탈락. 아빠처럼 웃으셔야죠. 자, 준비, 시작! 아니, 아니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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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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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. 아, 아니요. 아니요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저기요. 야, 합격, 합격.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렬로 주세요, 일렬로. 자, 우선 남아있는, 자, 다시 한번 웃으면서 일렬로 일어서세요. 자, 일렬로. 준비. 어머니 들어가셔도 됩니다. 웃으셨잖아요. 예. 자, 준비. 다시 한번 전체, 전체 다 해서 어, 두 명을 떨어뜨려야 됩니다. 자, 일, 일렬로 주세요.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아니요, 이쪽 보시고. 어, 관객들이 평가해야 되니까요. 준비! 제일 먼저 웃음이 끝나면 탈락입니다. 준비! 하지만 포즈, 포즈 보겠습니다. 포즈. 웃을 때 포즈가 중요하거든요. 포즈, 눈빛. 눈빛 중요합니다. 그리고 환하게 웃는 밝은 미소. 준비! 시작! 아빠 탈락, 아빠 탈락, 아빠 탈락. 아빠 탈락 들어가시고. 예, 아빠 탈락, 예. 다시. 이제 한 명만 떨어지면 됩니다. 한 명만 떨어지면. 준비! 완전 잘하는데? 준비! 시작! 진짜 잘했는데. 너 왜 우냐? 너 왜 울어? 왜 울어? 너 왜 울어? 아니, 왜 울어? 아, 우는 거야 확실합니까? 웃는
집에서 맨날 이렇게 웃어요.
항상 이렇게 웃어요. 아, 저 옷을 네 벌밖에 없는데. 아니, 근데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어쩔 수가 없네. 그래, 그래. 울지 말고. 자, 아빠랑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나 안 되겠다. 자, 세 명 중에 이제 세, 세 벌밖에 없기 때문에. 자, 준비! 다시 한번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시작!